아이스. 본캐는 채, 저번에, 저번에 좀 했어요. 사천, 사천삼백이었나? 사천사백이었는데, 저번에 조금 해가지고 좀 올랐어요. 이거는 또 준배치라 가지고. 아니, 아니요. 이거는 배치를 저 정도 받아가지고. 본캐보다 부캐가 더 점수가 높아요.
눔바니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Hello. 내가 돌아왔다.
부캐를 본캐로 <laughs> 하시면 되죠. 그거, 그거 아주 좋은 생각이에요.
여러분?
지금 딱 하고 있는.
네. 어, 방, 전판 메르시님이네?
그래요. 제가 그 잘하는 메르시입니다.
그분.
<clears throat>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어, 이거 솔직히 이 층이랑 정면이랑 나눠서 갈래요? 제가 정면 겐지하고 윈스턴이랑 같이 갈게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어디랑 어디 나눠서 가자고요? 어디, 어디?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하자.
정면이랑 이 층.
아, 맥님이, 맥님 아나님 이 층 가고.
이 층이 맥크리랑 디바랑 아나 이렇게 세 명이서 가면 될 것 같은데.
시스템 정상. 알겠어.
저희가 다 뭉쳐 다녀도 효율이 별로 없어서 저희가 정면 그 시선 끌 때 알려드릴게요. 그때 이 층 올라가시고.
그럴듯해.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윈디. 윈디 얼마나 이름도 이쁩니까? 윈디가 편하죠.
토르 있다, 토르.
일단 정면 겐지님, 겐지하고 윈스턴 정면.
괜찮을 거야.
겐지 윈스턴님?
포탑을 부숴버렸어.
겐지 윈스턴님? 정면 안 가요?
윈스턴, 윈스턴님 여기 있는데?
왜 거기 있어?
포탑 어딨지? 윈스턴 잡다.
아나일벤.
아, 야, 뒤쪽에 트레이서.
아나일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포탑 여기 안쪽에 있나 보다. 어,
앞에 적입니다.
어? 되겠는데? 힐만 좀 케어 잘해봐.
나이스.
아나, 아나 오른쪽 위에.
거점에 디바 좀. 거점에 디바만 잡아.
아나 오른쪽 위에래.
거, 아, 거점 먹어요, 님들아. 거점 먹어.
메르시 가는 뒤에서 아, 얼굴 보여주면 힐 줄 수 있다. 메르시가.
이제 괜찮을 거야.
어, 우리 맥크리 깡통. 버스 탔다.
궁극기가 완전히 충전됐다.
내 머리.
그래, 나도 버스 탔다.
돌격!
그 누구 버스예요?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이거 딜러들이랑 버스 아닌가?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도,
오케이, 딜러 버스.
딜러들 따로.
허리사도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탁월한 선택이다.
야, 뽕겐지 갈 때 윈스턴이 같이 뛰어줘야 돼.
알았어.
나이스.
이 층 윈스턴 조심.
뽕겐지 갈 때 말이에요. 뒤에 트레. 내가 볼게.
화물 호위 중.
트레 빠졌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뭐야?
엄살 부리지 마.
어!
넌 강해졌다.
왜, 왜, 왜? 가자, 가자.
돌격해!
어?
잠이 오지?
어.
야, 뒤에 메르시 힐 한번 줘야 된다.
겐지 개피.
아.
아,
윈스턴 잡아. 윈스턴 잡으라 했어, 디바야.
야, 야, 왜 누가 한숨 쉬어?
오케이.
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 고맙다.
겐지 피해.
한숨, 한숨, 내가 힘들어서,
뒤져.
내가 힘들어서 쉰 건데,
아낙.
아, 잘했어, 잘했어.
뒤에 루시우. 루시우 컷. 겐지 볼게요.
야, 아, 진짜 트레이서.
괜찮아.
와.
겐지, 어, 나 부탁. 윈스턴 볼게. 아, 씨발, 죽였다.
치료제.
트레만 잡으면 돼, 트레만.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얘는 나한테
나이스.
루시우, 루시우.
잘 손 떼시지.
강화 중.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프레임 드랍 좀 있어요.
아나님 짱.
날 선택한 걸 후회하지 않을 거야. 괜찮아.
겐지 튕겨내기 빠졌다.
그 정도는 안 죽어.
아나 뽕이야.
궁극기
트레이서 뒤에, 또 뒤에. 뒤에. 저, 그,
뒤로, 뒤로 와봐, 뒤로 와봐.
살짝 빠져봐요, 살짝 빠져봐요, 살짝 빠져봐.
아,
영웅은 죽지 않아.
나이스 볼.
디바 피해.
너프의 도시지.
어.
생명력을 회복시켜.
나이스. 백님 너무 잘해.
가자. 메르시 뒤에서 가는 중.
나노 강화제 준비됐다.
아, 쇼!
돌격하면 내가 지원하지.
아, 씨, 내가 잡을라 했는데, 씨발, 진짜 올라갔어.
궁극기가 완전히 충전됐다.
아, 얘네 존나 비비.
돌격!
윈스턴 뽕 줘.
겐지 왼쪽 길.
한 명 붙으면 윈스턴 뽕 줘.
날 선택한 걸 후회하지 않을 거야.
벽돌 쪽이야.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윈스턴 보고 이거.
민선, 민선.
아, 디바.
뺐다.
어.
뭐야?
우리 셋 죽음. 우리 셋 죽음.
빼, 빼. 빼, 겐지 빼!
요병은 쉽게 죽지 않아.
빼!
셋 죽음.
다시 교전에 돌입해.
위에 트레.
드랍이 좀 있더라고요.
준비 완료.
자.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이 층 가, 이 층! 오케이, 이 층 윈스 잡아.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가요, 가요.
윈스턴 필. 헐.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루시오봉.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
아, 윈스턴 뒤에 있다.
궁극기 충전 중이다.
윈스턴 우리 큰 팩 쪽에 있어, 뒤에. 이것도.
치료제 투여했다. 이게 도움이 될 거야.
보면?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자, 가자.
알아. 계속 치료해 줄 테니.
부활 준비 중. 거점 부활.
궁극기 충전 중이다.
거점 부활 할게요.
엄살 부리지 마.
나이스.
일 라운드 종료. 점수 삼 대 영.
그렇죠. 호두까기가
공수 변경.
괴롭기 짝이 없는 아나 대신 가리아타 어때요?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윈디면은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예.
어떻게 보면은 제냐타가 더 나을 수도 있는데 방금처럼 트레가 딜라인을 계속 무는데 그러니까 우리 팀이 딜러가
바바에!
뭐야.
그러니까 아까도 딜라인 무느라 애들이 정신없잖아요. 그러면은 젠야타보다 아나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젠야타도 좋은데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제가 마이클 많이 할 건 아니니까.
반가워.
음, Baby, what
아나, 조사해보면 당신 눈을 치료할 방법을 찾을
친절하기도 하지.
don't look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난 지금도 괜찮아.
that much. Oh baby, you should go in up yourself.
덕분에 과거를 되새길 수도 있고.
아, 안 돼.
아니요, 아까 디바는 있었는데 디바는 있었는데
아, 미안하다 해, 게르망.
공격까지 삼십 초.
그냥
어?
계획대로 움직여라.
젠야타는 물리면
혼날래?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바로바로 마- 말을 해야 되니까. 근데 젠야타도 좋을 것 같아요. 메르시가 워낙 시야가 넓어서.
야, 게르망이 미안하대.
나 같음 나 같아. 이미 나갔죠, 맥크리는? 나갔다 다시 들어온 거.
하이요.
안녕하세요.
오, 사, 삼,
반가워요.
이게 왜 찜질방 패션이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죄수복이라 그랬나?
거점을
하이요.
이게 뭐.
수비하십시오.
안녕하세요.
한조 있어 씨발.
저기에요.
트레 돌았다 뒤로. 트레 돌았어. 나 거점 밟을게. 내가 밟을게.
다시 교전에 돌입해.
나이스.
한조 씨발. 어, 야. 어!
윈스턴 잡아 윈스턴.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아주 좋아.
강화 중.
아나 위치 완벽해요.
필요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위치입니다. 아파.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어디로 오냐? 안 오나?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한조 일 밴.
공격력 증폭.
윈스턴 잡아 이 개새끼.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돼. 미안해, 윈스턴. 조금 아직도 너무
아, 위도우 와 미쳤다.
정면 위도우.
이제 괜찮을 거야.
어?
위도 왼쪽 밑에. 위도 왼쪽 밑에.
치료 실시.
나 거점에 힐 한 번만.
생명력을 회복시켜.
뭐야? 어디서 죽었어?
아니야, 잘못 봤어요.
우리 맥케어.
아나 오른쪽 위에. 루시우 벤. 맥
안돼, 제발. 아, 제발 죽지마, 윈스턴.
오른쪽 아래 위도우.
뭐야 이거?
오른쪽 아래 위도우.
넌 내가 지킨다.
오른쪽 아래 위도우.
하고 있는데 씨발. 검사를 해?
어, 저격수야. 다들 조심해.
이게 도움이 될 거다.
너 오래 켰다.
위도우 궁.
살려야 돼 말아야 돼.
안 살려도 될것 같아.
넌 강해졌다. 돌격해!
재웠어.
힐러 괴롭혀서 지금.
맥크리가 어디 있는데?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야, 싸워.
남은 시간 육십 초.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아, 저,
메르시님 제가 궁 채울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미안.
치료가 필요해.
아니, 아나를 어떻게 그렇게 잘해요? 아니, 나 메르시 힐금 뺏겨본 적이 없는데.
나가 뒤져라 이 새끼야.
아, 아까
이 개새끼. 너도 힐 안 줘. 너 겐지 너 힐 안 줘.
미안.
안,
미안.
남은 시간
알았어.
넌 내가 지킨다.
삼십 초.
아, 좀 맞고 올게.
아니 미안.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야 뭐야? 왜 살려?
너, 너 힐, 너 살릴라고.
야, 기다려. 나 좀 맞고 올게.
괜찮아.
야, 나, 야, 힐하지 마봐.
그 정도는 안 죽.
아나가 힐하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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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나 이거
남은 시간
어, 씨발, 잔다. <laughs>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좆됐다.
아, 일단.
경기 종료.
수고하셨습니다.
잘해 아나. 이거 인정. 아나 잘해.
최종 점수 삼 대 영.
네. 점수가 오십 점씩 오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윈스턴이 뛰었는데 나노를 쐈어요. 살리려고 쏜 건지 아니면 아나 제대로 잡으라고 쏜 건지 모르겠지만 윈스턴이 잘못했죠. 뭐 피가 없어서 궁 쓴 거겠지만 그러니까 서로 안 맞은 거야. 그러니까 뛰어서 뛰기 이제 뛰었을 때 이제 뛰기 전에 줬어야 이제 저한테 극딜이 오는데 점프까지. 근데 뭐 말 안 했나 보죠.